사실 오늘 큰아들까지 부른 진짜 이유는
답 안 나옴. <laughs> 답 안 나옵니다요.
바로 산사태 때문.
대단한 물이야. 어떻게 하룻밤새 이렇게 만들어버리나 몰라. 작년 장마에 이게 유실돼 버린 거예요. 아, 여기서 해놨는데 쓸어버린 거예요. 뭐가?
차일피일 미루고 있었던 농장. 또다시 장마철이 오기 전에 단단히 보수를 해둬야 하는데요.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난감 그 자체. 아이고, <laughs> 큰아들도 할 말을 잃었습니다. 본격적으로 복구 작업을 시작해보는데요. 해도 해도 끝이 안 보이는 작업.
들어서 이리 남겨버려? <laughs> 아, 나는 이럴 때 강호동 씨가 제일 부러워. 확 해버려.
강호동이면 그거 할 것 같아.
역시. 응? 스톱! 됐어. 아이고, 엉뚱한 데를 갔다. 스톱! 됐어. 하나, 둘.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좀 더 내려가고. 으라차차차.
이거 블록하려나?
아.
스톱해봐.
귀농 후 산을 처음 일굴 때만큼이나 힘든 최대의 고비.
농사 지어갖고 이어받는 그 자식들 있잖아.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어.
물러받지 않으면 이거 남인데 다 좋냐.
그러니까 남준 일 하는 거지. 쎄밖에 이래갖고.
이어받으실 생각은 없으신 거예요?
네, 없어요. 네. 건강이 좋은데. 건강은 병원 있는 데가 더 좋고. 어?
그냥 푹 뽑아갖고 이거
<laughs> 큰아들 농사일에 더 질리기 전에 오늘은 그만 철수.